무기징역이 유기징역으로 줄어드는 경우가 있나요? 무기징역은 원칙적으로 종신복역을 의미하지만 법률상 특별사면, 감형형 집행정지 등 제도적 절차나 재심을 통한 판결 변경으로 유기징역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사형에서 무기로, 무기에서 유기로 감형되는 과정이 국가 형벌정책, 재범 가능성 평가, 피해자 측과의 합의 여부, 장기 복역 중 모범 수용 태도 등 복합적 요인에 따라 결정됩니다. 변호사 관점에서는 단순히 선처를 호소하는 것보다 법률적으로 감형 사유를 구체적으로 입증하는 전략이 중요하며, 이를 위해 범행의 경위, 사회적 반성, 피해 회복 노력, 심리적 환경적 요인을 종합 분석해 감형 청구서를 구성합니다. 특히 형사소송법상 집행유예가 불가능한 무기징역은 절차상 감형만이 가능하므로 사면심사위원회나 법무부 감형심사 절차에서 설득력 있는 자료와 증거 제출이 핵심입니다. 또한 재심 청구를 통한 사실관계 재검토, 형사정책 변화에 따른 형벌 완화 법률 개정 가능성 등도 함께 고려해야 하며, 장기간에 걸친 절차이므로 초기부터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법률 조력이 필수적입니다.